천회일의 이야기는 죽음의 경계에서 시작됩니다. 일곱 살 때 심각한 열병으로 생명이 위험했던 그는 산골 마을의 작은 침대에 누워 사흘 동안 생사의 경계를 오갔어요. 의료진은 치료 가능성을 접었고 가족들은 장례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처럼 눈을 뜬 소년의 입에서 나온 말들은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죠. 그는 검은 물이 도시를 집어삼키는 장면, 사람들이 파도에 휩쓸리는 모습, 텅 빈 해변에서 울려 퍼지는 비명들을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당시 부모님들은 이를 고열로 인한 헛것으로 치부했어요. 하지만 몇 개월이 지난 후 인도양을 강타한 쓰나미가 이십삼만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갔고 그 마을은 뉴스를 통해 먼 나라의 재앙을 알게 되었습니다. 텔레비전도 라디오도 없던 그곳에서 세상과 단절된 아이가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이웃들은 점차 그 소년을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열한 살이 되었을 때도 비슷한 일이 반복됩니다. 한밤중에 깨어난 천회일은 주변 산들을 가리키며 곧 거대한 흔들림이 올 것이라고 외쳤어요. 어른들은 어린아이의 말을 별로 신경 쓰지 않았는데 이천팔 년 오월 사천 지역에서 규모 칠 점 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당시 그것은 아시아 지역 역사상 가장 심각한 지진 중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경험들로 인해 천회일은 점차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어요. 신동이라는 평가를 받은 그는 베이징 대학교에 진학해 수학과 물리학을 공부했고 교수들은 그를 미래의 천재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스물세 살 무렵 그는 모든 것을 버렸어요. 머릿속을 침범하는 이미지들의 강력함이 학업에 집중하기 불가능할 정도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천회일은 티베트의 오지에 있는 절에 들어가 삼 년간 완전히 고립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머릿속 이미지와 수학적 계산을 결합한 독특한 해석 방법을 개발했어요. 세상으로 돌아온 후 그의 예측들은 더욱 정교해지고 현실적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보세요. 천회일은 한반도의 다섯 개 산이 동시에 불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정말로 그해 정확히 다섯 개의 서로 다른 지역에서 화재가 발생했어요. 당국이 진압하려 해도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조종하듯이 불길이 계속 옮겨 다녔습니다. 같은 해에 그는 일본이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이 역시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매우 애매한 표현으로 영상을 올렸는데요. 서방의 거인과 곧 함께 피를 흘릴 어린 형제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 영상을 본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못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두 개월 뒤 러시아 탱크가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어갔을 때 모두가 그 예언을 깨달았어요. 거인은 러시아, 어린 형제는 우크라이나였던 겁니다. 이러한 기록들이 쌓이면서 국제사회의 주목도 커져갔습니다. 회의론자들조차 그의 정확성을 무시할 수 없게 되었죠. 그의 예언 하나하나가 현실이 되면서 천회일은 더 이상 한국의 소수 신비주의자가 아니라 세계적 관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천회일의 능력이 진정한 의미의 신뢰도를 얻게 된 결정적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크라이나 전쟁과 터키 지진이었어요. 이 두 사건은 단순히 그가 맞췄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미래를 읽는 능력이 얼마나 구체적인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 천해일은 모호한 표현으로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서방 진영의 큰 힘과 동쪽 형제 국가가 함께 흐를 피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당시 시청자들은 그의 말이 뭘 의미하는지 전혀 파악하지 못했어요. 댓글 섹션은 혼란으로 가득했습니다. 누군가는 이걸 종교적 메타포로 해석했고 또 누군가는 추상적인 철학 이야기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두 개월이 채 안 되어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일이 일어났어요. 러시아의 군사 장비들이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어갔고 수개월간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당시 영상을 다시 찾아본 순간 모두가 경악했어요. 거인은 러시아였고 동쪽 형제는 우크라이나였던 겁니다. 두 국가 모두 슬라브 민족이었고 역사적으로 수백 년간 얽혀있던 나라들이었죠. 이 사건 이후 천해일의 이전 영상들이 소셜미디어에서 역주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백만 명이 그가 또 무엇을 보았는지 찾기 위해 과거 영상들을 뒤져봤어요. 그의 신뢰도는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천해일은 아나톨리아 땅이 두 번 강하게 흔들릴 것이라고 경고했어요. 아나톨리아는 터키의 역사적 명칭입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이 예언을 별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지진은 예측이 어려운 자연재해니까요. 그런데 불과 며칠 뒤 규모 칠 점 팔의 지진이 터키와 시리아 국경 지역을 강타했습니다. 엄청난 피해가 발생했어요. 사람들이 아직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때 몇 시간 뒤 또 다른 지진이 같은 지역을 덮쳤습니다. 공식 통계로 오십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천해일이 예측한 두 번의 흔들림이 정확히 현실이 된 거예요. 이 사건으로 인해 회의론자들도 침묵하게 되었습니다. 천해일의 정확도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도달했거든요. 언론들도 적극적으로 그의 이야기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그해 같은 시간에 천해일은 또 다른 경고를 했어요. 인간의 의도적인 결정으로 오염된 물이 동쪽 바다로 흘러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시엔 무슨 말인지 불명확했는데 몇 주 뒤 일본의 도쿄전력이 후쿠시마 원전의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로 방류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세계가 천해일의 예언을 떠올렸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의 표현이었어요. 그는 자연이 일으키는 재해와 정부가 의도적으로 선택한 행위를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지진은 피할 수 없는 자연현상이지만 방사능 오염수 방류는 선택의 문제였다는 걸 그가 이해하고 있었던 거죠. 지금까지의 기록을 보면 천해일은 단순한 미신가가 아닙니다. 그의 예측은 재현성이 있고 구체적이며 일관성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두 개월 전에 모호한 경고, 터키 지진 며칠 전에 명확한 경고, 그리고 일본의 정책 결정까지 모두 맞췄어요. 이러한 성과들이 쌓이면서 국제사회의 관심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학자들, 과학자들, 심지어 정부 관계자들까지도 그의 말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경 그는 한반도에 발을 디딥니다. 이천이십삼 년경 천해일은 한국의 경복궁을 방문합니다. 오래된 건축물들을 돌아다니던 그는 갑자기 한 문 앞에서 멈춰섭니다. 수행원들은 그가 몇 분 동안 움직이지 않고 눈앞에 무언가가 펼쳐지는 것을 지켜보는 듯한 모습이었다고 증언했어요. 마치 투명한 세계를 보고 있는 것 같았다는 겁니다. 그 순간 이후로 천해일의 표현은 더 구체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는 한반도의 미래에 대해 명확하게 언급하기 시작했어요. 동아시아의 수백 년 질서가 무너질 것이며 지도자들이 권좌에서 내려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이만 명의 젊은이들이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고 예언했죠. 천회일의 가장 충격적인 비전은 거대한 운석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운석은 두 명의 지도자를 감싸 안고 우주로 끌어간다고 묘사했어요. 이것은 갑작스럽고 압도적인 외부의 힘을 상징합니다. 어떤 정부보다도 강력한 존재가 이 지도자들을 아무런 저항 없이 권력에서 강제로 끌어내릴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이 운석에 지목된 지도자들은 누구일까요? 천회일은 구체적인 이름을 말하지 않지만 그의 지리적 묘사는 매우 명확합니다. 그는 수십 년간 분단된 반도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냉전 시대부터 이어지는 긴장관계, 그리고 자신을 중심으로 권력 체계를 구축해온 지도자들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설명은 북한과 남한의 현실과 정확히 맞아떨어졌어요. 천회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변화의 시작이 될 것이라고 명확히 했습니다. 두 국가의 지도자들이 그 해가 끝나기 전에 제거될 것이라고 한 거죠. 권력의 공백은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겁니다. 왕좌가 비워지면 다른 누군가가 그 자리를 채우게 되니까요. 천회일의 예측에 따르면 이 지도자들의 경로는 매우 구체적입니다. 처음에는 망명을 시도할 것이라고 했어요. 이들은 보호와 자유를 약속하는 나라들의 도움을 청할 겁니다. 가짜 신분증이 준비될 것이고 도망치는 경로도 미리 계획되어 있을 거라고 말했죠. 세금 피난처에 숨겨진 은행 계좌도 이미 마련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반전이 생깁니다. 처음 망명을 허락했던 국가들이 나중에 태도를 바꾼다는 거죠. 정치적 비용이 경제적 이익보다 커지면서 말입니다. 국제재판소에서 체포영장이 발부되고 범죄인 인도 조약이 발동되어 자유의 땅이라고 생각했던 곳이 감옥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사냥꾼이었던 자들이 타국 땅에서 사냥감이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의미죠. 천회일은 이 과정을 피할 수 없는 역사의 흐름으로 봅니다. 기존 질서를 상징하는 이 지도자들은 제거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대표하는 독재체제, 즉 권력이 위에서 아래로만 흐르고 소수가 다수의 운명을 결정하는 구조 말입니다. 이 몰락이 일어나는 순간은 매우 극적이 될 겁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조용한 저녁일 수도, 외딴 도로를 달리는 차 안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겉보기에 안전한 자신의 거주지일 수도 있다고 천회일은 말했어요. 국제법원의 명령을 수행하는 요원들은 전문적이고 불가피하게 이들을 체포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교훈이 생긴다고 천회일은 강조합니다. 미래의 통치자들은 절대적 권력이 국제법으로부터 영원히 도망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수백만 인구를 상대로 저지른 범죄는 결국 재판을 받게 된다는 교훈 말입니다. 천회일의 예언 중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지도자들의 몰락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더 큰 변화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가 말하는 진정한 혁명은 동아시아 질서 전체의 재편성입니다. 역사를 되짚어보면 중국은 천년 이상 동아시아 문명의 중심이었습니다. 중국의 여러 왕조들은 주변 지역의 문화, 철학, 기술, 무역을 주도했어요. 한국, 일본, 베트남 같은 이웃 국가들은 중국의 한자를 받아들였고 유교 사상을 채택했으며 행정체계를 모방했습니다.
영향력의 흐름은 언제나 일정했어요. 서쪽의 대륙에서 동쪽의 섬과 반도로 흘러갔던 겁니다. 천회일은 이 수천 년의 흐름이 이천이십육 년에 완전히 반전된다고 말합니다. 한국이 수백 년 동안 중국이 차지해온 중심지의 역할을 대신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어요. 대륙의 거인 아래 그림자 속에서 살아오던 반도가 이제 권력을 이동받는 것입니다. 이 변화의 신호들은 이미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음악이 전 세계 스트리밍 플랫폼을 장악하고 있어요. 케이팝 그룹들은 아프리카의 경기장, 아랍 지역의 공연장, 유럽의 음악제를 채우고 있습니다. 아랍, 유럽, 아프리카의 청소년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사를 이해하기 위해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한국 드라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시청률 기록을 깨고 있어요. 과거에 무적이라고 여겨졌던 미국 드라마들도 이제 한국 콘텐츠에 밀려나고 있습니다. 라고스의 청소년들은 케이팝 그룹의 안무를 따라하고 상파울루의 가족들은 매주 금요일 밤 자막이 있는 한국 드라마를 시청합니다. 파리의 학생들은 한국 배우의 포스터로 방을 꾸미고 있어요. 기술 산업도 한국의 주도권 아래 있습니다. 한국 제조업체들이 수십억 인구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스마트폰을 만들고 있거든요. 화장품 브랜드도 아시아에서 유럽, 아메리카까지 미래의 기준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모든 현상이 정부 차원의 강압이나 공식적인 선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중국은 공자학원을 세 곳곳에 설립해 관료적 방식으로 문화를 홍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문화는 정부 프로그램을 통해 강제적으로 퍼지지 않아요. 오히려 유기적으로 확산됩니다. 전 세계 젊은이들이 케이팝을 받아들이는 이유는 음악이 그들의 감정을 진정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중국의 문화정책은 항상 포장된 선전처럼 들렸어요. 천회일은 이 현상이 단순한 소비 트렌드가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패턴이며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한국이 부상하는 동안 중국은 내부 혼란으로 약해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 성장은 급격히 둔화되었어요. 수십 년간 중국의 팽창을 이끌었던 부동산 부문은 대형 기업들의 파산과 함께 붕괴되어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경고 수준에 도달했고 대도시 거리에서는 조용한 시위가 늘어나고 있어요. 인구는 급격히 고령화되고 출산율은 계속 하락 중입니다. 외교적으로도 중국은 점점 고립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무역 파트너들은 관계를 냉각시키고 있고 주변국들은 동맹을 제거하고 있어요. 천회일은 중국의 쇠퇴가 기쁜 일도 슬픈 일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를 피할 수 없는 역사의 과정으로 보거든요. 모든 문명의 사이클은 상승과 하강을 반복합니다. 제국은 피어났다가 시들고 영원해 보였던 것들도 결국 옛것이 되어갑니다. 한국과 중국 사이의 이 전환은 경제나 문화 문제를 넘어선 훨씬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천회일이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십이만 명이에요. 이것은 단순한 인원수가 아니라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 동양의 고대 전통에서 십이라는 숫자는 완성과 갱신을 상징합니다. 열두 개월이 태양력을 이루고 시간은 십이 시간 단위로 순환합니다. 십이에 십의 거듭 제곱인만을 곱하면 절대적 충만함을 의미하는 백이십만이 되죠. 천회일은 정확히 십이만 명의 젊은이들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모습을 드러낼 것을 봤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사회 각지에서 등장할 거예요. 특정한 지시를 받거나 중심이 되는 지도자 없이 자발적으로 움직일 것입니다.
교사들은 학생들 안에서 이 변화를 감지할 겁니다. 고용주들은 젊은 직원들 속에서 새로운 흐름을 목격하게 되고 부모들은 자녀들 안에서 이 전환을 체감하게 될 거라고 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십이만 명의 정체입니다. 천회일은 이것을 매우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특권층 가정 출신도 아니고 명문학교를 나온 엘리트도 아닙니다. 그들은 평범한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어요. 소규모 자영업을 운영하는 사람들도 있고 국립대학에서 공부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일부는 아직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출신 배경은 매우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들을 하나로 묶는 것은 경제적 조건도 아니고 학문적 배경도 아니에요. 무엇이 이들을 연결시킬까요? 바로 내면의 각성입니다. 이 십이만 명은 각각 독립적으로 깨어난 거거든요. 같은 책을 읽은 것도 같은 강의를 들은 것도 아니지만 삶에 대한 동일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들은 이전 세대를 집어삼킨 물질 축적의 집착을 거부합니다. 돈을 모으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 파괴적인 경쟁보다는 진정한 협력을 선택합니다. 그들은 실용적 기술과 깊은 영성을 결합하는 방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요. 기성세대에게는 이게 모순처럼 보이지만 이들에게는 당연한 일입니다. 이들의 가치관 전환은 매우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젊은 한국인들은 부모 세대가 경제발전이라는 이름으로 감내해야 했던 비인간적 희생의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들은 삶을 소진시키는 직장에 자신을 내맡기를 거부해요. 팔십 시간씩 일해서 기업을 부유하게 만드는 것을 거절하는 겁니다. 대신 그들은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면서 적은 돈을 버는 길을 선택합니다. 높은 급여가 아니라 자신의 목적과 맞는 직업을 추구합니다. 인간관계와 의미 있는 시간을 물질적 축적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거죠. 이전 세대는 이러한 태도를 게으름이나 야망 부족으로 평가했어요. 하지만 천회일은 이를 문명적 성숙의 신호로 봅니다. 진화한 사회는 성공을 삶의 질, 깊은 인간관계, 공동선에 기여하는 정도로 평가합니다. 원시적 사회는 오직 은행 계좌의 규모로만 성공을 측정하는 거죠. 이 십이만 명의 등장은 필연적입니다. 다가오는 위기들이 과거의 해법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기 때문이에요. 한때 효과적이던 방법들이 이천이십육 년의 문제 앞에서는 완전히 무력해질 것입니다. 천회일은 이 상황을 오래된 배로 현대의 폭풍바다를 항해하려는 시도에 비유합니다. 그 배는 수십 년 동안 유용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폭풍은 전혀 다른 구조를 요구하는 거죠. 이십 세기 교육을 받은 지도자들은 시대착오적인 전략을 새로운 문제에 적용하려 할 거예요. 경직된 관료제는 급진적 유연성을 요구하는 위기에 대응하려 할 겁니다. 전통적 기관들은 권위를 주장하겠지만 젊은 세대는 그것을 아예 무시할 것입니다. 이 십이만 명은 허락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겨요. 기존 체계가 아직도 절차와 규범을 논의하는 동안 이들은 이미 행동에 나서고 있을 겁니다. 천회일이 경고하는 이천이십육 년의 위기는 과거의 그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 금융위기를 기억하나요? 그 당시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가 극심한 경제 혼란을 겪었어요. 백 년 된 기업들이 하루아침에 문을 닫았고 가족들은 평생 모은 재산을 몇 주 만에 잃었습니다. 성실히 일해온 노동자들이 아무런 경고 없이 거리로 내몰렸어요. 당시 국민들은 금과 보석을 내놓아 통화위기를 극복하려고 했습니다. 그 시기의 고통은 생존자들의 기억 속에 아직도 선명해요. 하지만 천해일은 이천이십육 년이 훨씬 더 혹독한 시련을 가져올 것이라고 명확히 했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위기의 성격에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은 주로 금융 문제였어요. 정부는 자본 투입과 구조개혁으로 결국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위기는 삼중이라고 천해일은 말합니다. 경제, 정치, 사회 구조를 동시에 공격할 거라는 거죠. 세계의 근간이 동시에 흔들릴 때 기존의 해결책들은 무력해집니다. 정부는 실현되지 않을 기적 같은 계획들을 약속할 거예요. 정치인들은 방송에 나와 몇 달 안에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말할 겁니다. 국제기구들은 전문가 위원회를 파견하여 많은 기술 용어로 가득한 보고서를 작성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은 평범한 사람들의 고통을 막지 못합니다. 관료제는 위기의 속도를 따라가기에 너무 느리거든요. 약속된 자원은 수많은 승인 절차 속에 갇혀버려요. 도움은 너무 늦게 도착하거나 엉뚱한 곳으로 흘러갑니다. 그런데 천해일은 이러한 현실 앞에서 냉소나 포기를 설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혼란의 시대에 진정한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가리킵니다. 구원은 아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서로를 돌보기로 결심한 평범한 사람들 사이에 연결되어 비롯된다고 했습니다. 현실이 가혹해질수록 공동체의 본능이 깨어난다는 거죠. 서로 인사조차 나누지 않던 이웃들이 희귀한 자원을 함께 나누기 시작할 거예요. 모든 것을 잃은 낯선 이들과 식사를 나누는 가족들이 생길 겁니다. 돈의 가치가 일시적으로 사라질 때 지역사회는 비공식적인 교환 시스템을 자발적으로 조직할 거라고 했습니다. 젊은이들로 구성된 그룹은 절망 직전의 이들을 위한 정서적 지원 네트워크를 만들 거예요. 전문가들은 가장 절실한 사람들에게 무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겁니다. 천해일은 이러한 패턴이 모든 역사적 대위기 속에서 반복되었다고 강조합니다. 공식적인 구조가 무너질 때 인간의 자발적인 연결망이 그 공백을 메우는 거죠. 천구백구십칠 년의 위기도 국민들이 집단적 패배를 거부했기에 극복될 수 있었어요. 그들은 즉석에서 해결책을 만들었고 서로를 지지했으며 모든 통계가 불가능을 말할 때조차 희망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았습니다. 오늘날에도 그와 같은 잠재된 힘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극한의 필요에 의해 다시 깨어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십이만 명의 젊은이들은 바로 이러한 공동체적 각성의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슈퍼히어로가 아닙니다. 공포에 얼어붙은 대중 속에서도 행동할 수 있는 비범한 의지를 지닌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다수가 누군가의 지시를 기다릴 때 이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식료품이 너무 비싸질 때는 버려진 땅에 공동체 텃밭을 만들 거고, 주유소에서 연료가 사라질 때는 함께 타는 차량 시스템을 조직할 거예요. 교육 체계가 일시적으로 붕괴되면 임시학교를 세울 거고, 병원이 감당하지 못하는 지역에서는 응급처치소를 만들어 사람들을 살릴 겁니다.
이들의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또 다른 행동을 낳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중앙의 지시 없이도 기하급수적으로 확산될 거예요. 천회일은 이를 콘크리트 틈새에서 자라는 풀에 비유합니다. 단단한 구조가 무적처럼 보이지만 끈질기게 자라는 연약한 식물은 결국 가장 단단한 돌도 뚫어낸다는 거죠. 천회일의 모든 말이 무게를 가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예언으로 명성이나 이익을 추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대형 언론사의 인터뷰를 거절했고 막대한 수익을 보장하는 출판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상업적 브랜드로 소비되는 공개석상도 피하고 있어요. 그는 최소한으로 검소하게 살며 자신이 보는 것을 나누는 유일한 목적은 다른 이들이 다가오는 시련에 더 잘 대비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정치적이거나 경제적인 동기가 없는 그의 태도는 많은 사람들의 신뢰를 더욱 높이고 있어요. 사기꾼들은 조명을 원하고 통장을 채우려 하지만 천회일은 그저 자신의 경고가 들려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그가 묘사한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수백만 명이 사랑하는 한 인물의 사회적 소멸이 그 달이 끝나기 전에 일어날 거라고 했어요. 흥미로운 점은 심장은 여전히 뛰고 몸은 여전히 숨을 쉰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회적 존재감은 완전히 지워질 거라고 천회일은 말했습니다. 그는 이를 영적 죽음이라고 부르며 육체적 죽음보다 훨씬 더 잔인한 현상이라고 설명했어요. 생물학적으로는 존재하지만 사회적으로는 마치 존재한 적이 없는 사람처럼 다뤄진다는 거죠. 티비 프로그램은 그 인물이 출연한 에피소드를 통째로 삭제할 거고 디지털 플랫폼은 관련 콘텐츠를 제거하며 알고리즘은 그 이름이 언급되는 것을 철저히 묻어버릴 겁니다. 일상 대화에서도 이 인물에 대한 언급은 보이지 않는 금기가 되어 피하게 됩니다. 사회 전체가 의도적으로 집단적 기억 상실을 실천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삭제는 과거에도 다른 공인들에게 일어났습니다. 한때 눈부시게 빛났던 스타들이 스캔들이나 정치적 결정 이후 하루아침에 사라졌어요. 그들의 음악은 라디오에서 중단되었고 역사적 사진에서는 그들의 모습이 잘려나갔습니다. 천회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이와 유사한 사건이 일어나겠지만 그 파급력은 훨씬 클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사라질 인물은 막대한 상징성을 지니고 있거든요. 한 시대의 가치, 한 세대의 방식, 수십 년간 지배해온 시스템을 그가 대표하고 있다는 거죠. 그 인물이 사회적으로 지워지는 순간 하나의 역사적 시대가 공식적으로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생긴 공백은 오래 비워두지 않을 거예요. 정확히 십이만 명의 젊은이들이 그 공간을 채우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천회일의 비전이 중요한 이유는 미래에 대한 경고를 넘어섭니다. 그가 강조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의 말이 변경 불가능한 운명을 선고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가장 가능성 높은 경로를 보여줄 뿐입니다. 그의 말을 듣고 각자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마다 최종 결과를 바꿀 수 있어요. 적절한 준비는 피할 수 없는 고통을 줄이고 강한 공동체는 분열된 공동체보다 폭풍을 더 잘 견딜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실용 기술을 가진 개인은 복잡한 시스템에 의존하는 전문가들이 무너지는 위기 속에서도 생존해요. 위기가 닥치기 전에 쌓아둔 신뢰의 유대는 재난이 실제로 발생했을 때 생명을 구합니다. 천회일은 모든 사람이 자신의 예언의 세부 사항을 맹목적으로 믿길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지 심각한 위기가 닥칠 가능성에 대비하는 것이 비용은 적게 들면서도 많은 것을 구할 수 있다는 점을 제안할 뿐이에요. 그의 비전이 완전히 틀리더라도 준비 과정에서 얻은 기술과 강화된 관계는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이제 질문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신호를 무시하고 아무 일도 없을 것처럼 살아갈 건가요? 아니면 폭풍이 오기 전에 자신의 위치를 강화하기 위한 실질적 조치를 취할 건가요? 당신이 준비하는 방법을 댓글로 공유해보세요. 당신의 경험과 아이디어는 다가오는 불확실성 속에서 길을 찾고자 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지식은 자유롭게 흐를 필요가 있어요. 고립은 약화를 초래하지만 공유된 정보는 강화를 만듭니다. 깨어있는 사람이 많을수록 위기가 끼치는 전체 피해는 줄어들 겁니다. 천회일은 점점 짙어지는 어둠 속에서 작은 촛불을 밝혔어요. 그 빛을 우리가 꺼버릴 것인지 아니면 수천 개의 다른 촛불을 밝히는 데 사용할 것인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노스트라 채널에서 계속 이야기를 나눌 테니 여러분도 함께 준비하세요.